네, 드디어 봄 시장이 개막했습니다. JB가든센터의 봄을 기다리신 여러분들께 이벤트 내용도 정리하고요. 봄 시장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잠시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게 될 겁니다. JB가든센터는요, 2025년 봄을 아주 야심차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품종들은 이미 다 많이 세팅된 상태고요. 3월이 갑자기 또 따뜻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 나무를 심기에는 가장 최적의 타이밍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남부부터 시작해서요, 북부로 갈수록 점점 더 땅이 녹고 있을 텐데요. 땅만 이렇게 녹는다면은 여러분들 언제나 심으셔도 되고요. 나는 꽃을 좀 화려하게 심고 싶은데, 나는 이러한 꽃들을 심고 싶은데, 아니면은 나는 과일나무를 좀 심고 싶은데, 나는 약용수를 심고 싶은데, 모든 옵션들이 JB가든센터에는 있습니다. 또한 이뿐만 아니라 나는 나무를 통해서 고소득 창출을 하고 싶다, 재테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종류도 많고 양도 많고 모든 품목들을 다 다루고 있는 JB가든센터에 오시면은요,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4월에서 5월부터는 야생화도 출범될 예정이고요. 저희 JB가든센터는 또 조경사업부가 있기 때문에 조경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조언을 얻으셔가지고 멋진 조경도 할 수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내용을 한번 쭉 짚고 나가자면요. 첫 번째 이벤트는 바로 2025년 봄 오시는 모든 방문객들께 SBS 나무 한 그루씩 모두 다 증정하는 이벤트 하나이고요. 이거에 대한 인원 제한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년의 봄을 알차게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SBS 은청가문비의 가장 좋은 품종을 먼저 심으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 영상에 댓글을 정말로 알차게 달아주시는 분들께는 정말로 고가의 선물을 저희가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옵션을 드리는 거고요. 리뷰만 잘 달아도 올해 봄에는 정말로 무겁게 들고 가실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할 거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을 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리뷰, 저희 물건을 사고 나서 리뷰를 달아주시는 분들께는 묘목 업계 최대의 네이버 포인트를 각각 증정하게 되어 있고요. 사진 리뷰, 동영상 리뷰를 달아주시는 분들은 일반 리뷰에 비해서 더 많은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는 점, 추가해서 그 리뷰 중에서 각각의 상품에서 리뷰 베스트를 선정해서요, 여러분들께 5만원치 나무를 선물하는 이벤트, 이렇게 총 3가지를 여러분들께 알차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많은 준비가 이루어졌고요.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오셔서 먼저 나무들을 가져가고 계신데요. 저희가 아무리 물량이 많다고 하더라도 특정 품종들은 인기가 많기 때문에 금방금방 소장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즌이 드디어 왔고, 여러분들도 이제 봄을 시작하는 만큼 좋은 나무, 이쁜 나무, 그리고 건강한 나무를 심어서 올해도 정말로 푸릇푸릇하고 정말로 재미있는 한 해를 보내시길 저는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때까지 해피트리 이기영 과장이었고요. JB가든센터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